빌립보서 사 장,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삼 절을 읽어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거기에 만족하는 것을 내가 배웠다. 만족. 만족이 무슨 뜻입니까? 만족. 만족. 만족이 무슨 뜻이죠?
모든 것을
자, 만족은 어떠한 행편이든, 어떠한 행편, 다양한 행편, 어떠한 행편에서 스스로 자족하는 것. 자족하는데, 어떠한 행편에서 자족을 하는데, 행편에서 주님만으로 기뻐하고 주님의 뜻을 기뻐하면서 자족하는 게 만족이다. 그러니까 어떠한 행편을 만나든지 바로 그 행편을 허락하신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의 뜻을 기뻐함으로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것, 자족하는 것, 이게 만족의 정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행편이든지 나는 뭡니까? 만족하는 법을 배운다. 만족하는 법을 배우는 학생이다. 이 말이에요. 만족하는 법을 배우는 학생이다. 배우는 게 학생이죠. 그럼 우리는 죽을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뭡니까? 예? 만족학과, 만족학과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만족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만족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십이 절, 내가 비천하게 되는 것도 알고 풍부하게 되는 것도 알아. 어디에서나 모든 일에서 배부른 것과 배고픈 것, 풍부한 것과 궁핍한 것을 다 배웠노라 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바로 가난과 부요 속에서, 가난과 부요의 경험 속에서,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요로우면 부요로운 대로, 여기에서 여러분들 주님만으로 기뻐하는 법을, 주님의 뜻으로만 기뻐하는 법을 여러분들이 터득을 하면서 배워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배워나가는 사람은 십삼 절에 내가 강하게 된다. 이렇게 하는 사람을 강한 용사로 성장시키신다. 십삼 절. 강한 용사가 되어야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어린애는 모든 걸 할 수가 없다.
어린애는 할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을. 영적으로 성장을 해야 돼. 용사가 되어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I can do all things. I can do all things. 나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I can do all things. 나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Through Christ. 그리스도를 통해서
불가능이 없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다. 그런데 나를 강하게 하셨다. 내 영혼이 성장하면서 강한 용사가 된다는 겁니다. 이 만족학과를 공부를 잘하고 A 플러스를 받으면 내 영혼이 쑥쑥 성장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용사로 하나님은 성장시킬 목적으로 가난도 허락하시고 배고픔도 허락하시고 궁핍도 허락하시고 때로는 풍부도 허락하시고.
아멘. 예수대로 가라.
일곱 번째 마지막 일곱 번째는 마지막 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팔복을 봅니다. 팔복.